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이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왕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아, 우리가 세상을 살할 때 다 내 마음대로 될 수는 없습니다.
잘 되는 것 같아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려움이 내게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어디서 도움이 올까 생각하면서 세상을 창을 열어보고 도움을 찾아봅니다. 그런데 세상의 도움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시련과 환난을 줄 때가 더 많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나라를 잃어버리고 바빌론 포로 잡혀같은 한 소년 다니엘이 나옵니다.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습니다. 이 불쌍한 소년이 바빌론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바빌론에서 총리가 되게 됩니다. 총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도했던 기도의 줄을 놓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언제나 예루살렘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기도하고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총리가 되었다고 해서 그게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한 대로 큰 시련이 왔는데, 바빌론은 그 당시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 바빌론에서부터 시작해서 메데파사로 넘어가는데, 이 메데파사의 다리오 왕은 백이십 개 도를 나누어서 우리나라는 팔 도라고 하지만은 이 메데파사는 백이십 도를 세워서 고고한 일을 세워서 다스리는데, 이 백이십 도를 세 명의 총리가 또 다스리게 만들었어요. 그 중에 누가 제일 으뜸이었냐? 다니엘이 제일 으뜸이었는데, 유대 나라의 포로 잡혀왔던 사람이 총리에서 으뜸이 되다 보니까 시기 질투했던 사람들이 이 다리오 왕에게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왕이여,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묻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에 들어가도록 하십시오. 한 달 동안만 정하면 됩니다. 왕이 기분 좋아서 어인을 찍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니엘의 올무가 걸리게 됩니다. 다니엘은 총리가 되어서 모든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세상의 창문을 열지 않습니다. 오직 예루살렘 향해서 그러니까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향해서 기도했던 이 다니엘, 자기를 삼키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을 이겼습니다. 사자 입을 닫혀버렸고요. 기도의 문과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어떤 환난과 고난과 많은 시험도 이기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창문을 열어야 됩니다. 내 삶 가운데 아무리 절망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세상 사람 볼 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캄캄합니다. 절망입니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향해서 믿음으로 기도했으니 하나님께 기도 창문을 열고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다니엘에게 기적을 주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아무리 깊은 곳 남이 알지 못한 깊은 지하 감옥 벙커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창을 열고 기도하면 어느 나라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기도에서 승리하지 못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어떤 절망, 어떤 슬픔 가운데도 다 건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의 창을 연 사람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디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 기도의 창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어렵다고 해서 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불의한 세력들, 어려움과 고난을 주는 모든 세력들이 우리가 선하고 좋은 마음 갖고 있는 우리를 어떻게 가만 놔두겠습니까? 하나님 도우심 받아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주실 때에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담을 넘어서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영국은 십칠 세기에 유럽에서 가장 약한 나라였습니다. 후진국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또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이 아주 강했고요. 영국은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십팔 세기에 삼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영국을 지도했던 윌리엄 사 세가 갑자기 죽고 맙니다. 아들이 없습니다. 형제도 살펴보면 없습니다. 논란을 거친 가운데 열여덟 살 되는 이 소녀가 왕이 되게 됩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유명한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열여덟 살 소녀입니다. 당시에는 수상도 없습니다. 왕 혼자서 모든 걸 다 다스려야 할 텐데 정치, 경제, 군사 모든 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 열여덟 살 된 소녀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부족합니다. 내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돕는 손길 허락하셔서 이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의 손은 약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놀라운 은혜로 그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천팔백삼십칠 년부터 육십사 년 동안 영국을 다스렸는데요. 이때 영국은 세계 가장 강대국이 되게 됩니다. 대영 제국이 바로 빅토리아 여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또 아시아에 있는 인도 다 영국이 지배하게 되고요. 말레이시아, 파키스탄도 다 영국이 지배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를 비롯 전 세계를 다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일컬음 받는 게 바로 이 빅토리아 여왕 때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겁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했더니 열여섯 살밖에 되지 않은 이 소녀 빅토리아를 통해서 세계에서 가장 으뜸가는 나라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잘났다, 강하고 힘이 있다, 능력 있다, 유능한 사람이다, 그래서 된 것 아닙니다. 약한 사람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게 되면 어린 목동을 통해서 골리앗을 물리쳤듯이 오늘 또 우리가 기도의 창을 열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면 담을 넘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왜 우리가 약합니까? 우리는 세상을 향해 창을 너무 많이 열어놓았습니다. 세상 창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권력을 향해 문을 열고 물질에 대해서 창을 열고 다 거기서 축복이 오는 줄 아는데 거기서 오는 것 아닙니다. 은혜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을 향해 창문을 열 때 주의 은혜로 오는 거지 세상의 권력이라든가 물질이라든가 힘이 통해서 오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재벌들은 권력을 가진 사람과 사돈을 맺지 않는다. 이게 불문율이라요. 지금 권력 갖고 힘이 있는 것 같으면 이 권력은 길지 않다. 그래서 잘 나가던 사업장도 만약에 권력 있는 사람과 손잡아서 그때는 잘 되지만 그 권력이 무너지면 사업도 망하고 집안도 폐가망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벌들은 권력 있는 사람과 손 안 잡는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권력은 다 잡았을 때 세상에 다 내 것인 것 같지만은 이 권력은 모두 다 닫혀버린 거예요. 얼마 되지 않아 다 닫힙니다. 대통령도 오 년이면 다 바뀔 수 있게 되고요. 정권도 오 년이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창문을 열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여러분 가정이 승리의 가정이 되고 여러분 사업장이 잘 되는 사업이 되고 여러분 자녀가 잘 되는 복받는 자녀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렵게 된 이유가 뭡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철야기도 하고 금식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의 창을 열어서 정말 가능성 없는 초토화됐던 이 나라가 이렇게 복받았는데 한국의 기도창을 닫아버렸어요. 기도원 집회도 없습니다. 철야기도 금식기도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기도의 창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길이 열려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 모여서 기도의 창을 열게 될 때에 성령 임하게 되고 능력을 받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보잘것없는 어부와 세리들이 모아서 세계 복음을 전한 놀라운 기적을 나타냈습니다. 내가 뭐란 생각하지 말고 기도의 창문 열어야 됩니다. 기도의 창을 열고 하나님의 손을 잡는 능력 있는 성도가 되게 될 때에 베드로의 기적, 바울의 기적, 초대교회의 기적, 예루살렘의 기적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어떻게 이 세상 살아야 됩니까? 다니엘처럼 기도의 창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창문을 열어놓고 나서도 기도의 창문을 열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창문 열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향한 창문을 열지 않고 세상의 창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창문을 열고 기도할 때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되고 도와주고 건져주게 된 겁니다. 새벽기도는 뭡니까? 창문 여는 겁니다. 하루 첫 시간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해 창문을 여는 것이 바로 새벽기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 세상의 창문이 많이 열려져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창을 열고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창문은 온갖 유혹이 들어옵니다. 죄악이 들어오고 탈성과 방황과 여러 가지 잘못된 게 다 세상의 창문이 오게 됩니다. 바다가 좋다 해서 바다를 향해서 창문 열고 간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행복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건강 언덕에서 산을 향해 창문 열고 간 사람 많습니다. 골프가 몸에 좋다 해서 골프에 창문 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문을 열면 열수록 오히려 우리는 더 바쁘고 피곤할 때가 많습니다. 다니엘이 총리가 된 게 얼마나 많은 사람 만날 수 있겠습니까? 매번 회의도 있고 사람 찾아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창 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창을 열고 여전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 놀라운 기적을 주셨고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셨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면 적이 없는 줄 압니다. 그러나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제 됐다고 안심할 때, 그때에 세상 창문 다 열어놓으면서 사람 만나고 골프 치고 이리저리 가지만은 그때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받으면 여러분 타겟이 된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되면요, 승승장구하면 타겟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여러분 향해서 달려듭니다. 여러분 평범한 사람 때는요 달려들지 않아요. 근데 장관 되고 대통령 되면 다 달려들듯이 성공하면, 여러분 잘 되면 수많은 사람이 여러분을 향해서 벌떼처럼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향해 창문 열고 사람 만납니다. 사람이 도와줄 줄 압니다. 근데 사람은 유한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의 문을 엽니다. 윈도우의 문을 엽니다. 컴퓨터에 들어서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씩 계속해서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나오려다 보면 또 다른 거 있어 또 유혹에 빠져서 다른 걸 열게 되고, 그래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열 시간씩 꼼짝 컴퓨터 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창문은 그 십분의 일만 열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이 윈도우를 열어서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 열 시간 하는 것을 십분의 일만 하게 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세상의 창문 열고 컴퓨터 창문 열고 윈도우 창문 열고 다 보니까 나중에는 피곤해서 다음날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찜질방 가고 안마방 가고 그러다가 시험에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기도의 문 십분의 일만 열어보십시오. 새벽은 기도의 창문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창문 열고 도움을 여는 건데, 여러분 세상의 윈도우의 창문, 세상 창문 연 것을 십 분만 열면은 놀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뭐 별것 아닙니다. 우리나라요, 방송 채널 백칠십 개가 넘는답니다. 지구상에 가장 많은 채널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대요. 근데 거기에 보면 홈쇼핑 많잖아요. 홈쇼핑 보면 다 거기 거기에요. 이렇게 보면 제가 볼 때는 똑같은 것 같아요. 옷겹을 바느질을 두 겹 했니? 뭐 이거 스판으로 되니? 그래서 사람들 거기 유혹에 빠져서 그걸 삽니다. 집에 가면 옷장에 옷이 가득 찹니다. 근데 입는 옷은 별게 아니잖아요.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상상치 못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만족함이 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누가 우리의 도움이 됩니까? 누가 우리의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 창문 열어서는 안 돼요. 제가 아는 사람은 계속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요. 유튜브 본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정보 얻어서 그게 됩니까? 세상에 지금 많이 있잖아요. 그거 갖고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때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 창문 연 사람은 이 세상이 헛된 것 때문에 다 어렵게 됩니다. 세상이 험한 것 경험하게 됩니다. 백 개 채널이 열려져도 수천 개 윈도우가 열려서 세상에 열린 문은 내게 아무런 도움 될 수도 없고요, 행복 줄 수 없습니다. 현대인이 오늘 실패하고 절망하고 자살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윈도우가 많이 열려졌어요. 하늘의 창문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해서 창문 열고 기도해 보십시오. 오늘 또 놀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 새벽기도 나오는 겁니까? 창문 열려고 나오는 겁니다. 왜 교회 나오는 겁니까? 하나님께 창문 열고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데요. 성경 몇 군데 보면 시편 육 편 구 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육 편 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새벽에 나서 하늘 문을 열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의 역사 나타난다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 시작. 주의 눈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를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한 자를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의 눈 의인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의인의 간구를 기에, 간구의 귀를 기울이신다. 그런데 주의 얼굴은 악행한 자를 향해서 대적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주 앞에 손 들고 기도하며 비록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나를 의롭게 여기시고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욥바의 다비다라고 한 여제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죽었습니다. 베드로 사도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죽은 사람 앞에서 베드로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분이 평상 선행을 많이 했는데 많은 사람이 슬퍼합니다. 이 딸을 살려주시옵소서. 다비다가 살아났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은다도 살려낸 놀라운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나게 만드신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 죽은 것처럼 가능성이 없습니까? 여러분 사업장이 직장이 죽은 시체 좀 보이지 않, 가능성이 보이지 않고 회생 가능성이 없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베드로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창문을 열면 하나님께 다니엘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바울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의 응답의 역사를 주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누가 말하여 세상 일방통행으로 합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나 혼자 다 한다고 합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 나라는 기도하는 데 있어서 양방통행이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온다는 겁니다. 세상은 혼자 힘쓴데도 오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면 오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인데요, 내가 부요를 원하면 하나님 내게 부요를 주십니다. 하나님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능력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사랑을 주십니다. 늘 용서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다니엘은 한 시대 성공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남의 나라 총리 된 것도 어려운데 그는 느부갓네살 때도 다리오 왕, 벨사살 왕 때도 다리오 왕 때도 다 승승장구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손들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요. 창문을 하나님께 열었어요. 오늘 여러분 어디에 창문을 여십니까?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살다 보면 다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을 텐데 세상에 창문 열고 세상 도움받으면 오히려 더 많은 어려움이 오지만은 하나님께 윈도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다니엘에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에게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김삼 목사님 수산궁에 가자 이란에 가서 다니엘의 묘도 봤는데요. 다니엘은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이란 사람들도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다니엘의 시대가 언제냐? 비씨 오백 년 전이잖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약 이천오백 년 전에 다니엘이 그 나라에서 얼마나 공을 세웠으면 지금까지도 이런 사람들이 유대인 하면 이빨 지긋지긋 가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의 묘가 있고요, 에스더의 묘가 있어서 존경하는 분이 되었습니다. 요새는 그런 말 안 쓰는데 우리 어렸을 때 어른들 하신 말씀 뭐라 하면은 과거에 한가득 안 해본 사람 있나? 그런 말이었어요. 다 들어보셨죠? 과거에 한가득 안 해본 사람 있냐? 근데 여러분 이건 과거예요. 과거에 한가득 안 해본 사람 어디 있어요? 근데 오늘이나 미래도 한가득 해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될 텐데 어떻게 하느냐? 세상에 창문 열고는 안 되지만 함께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능력이 임하게 되면 과거도 잘 되고 오늘도 잘 되고 미래도 잘 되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의 종들을 통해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그래요. 사람 의지하지 말아라, 말을 의지하지 말아라, 병거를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 의지해라. 안 보인 것 같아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 십자가에 못 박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면, 그분께 기도하면, 창문 열고 간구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 그 아들과 더욱 좋은 걸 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저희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다니엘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바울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신앙의 모든 선진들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가정에 문제 있습니까? 직장과 사업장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사람과의 관계 속에 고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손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응답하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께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이 아니라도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받으신 하나님은 쌍방이에요. 올리면 반드시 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예물 드리면 예물로 복을 주시고요, 기도하면 응답의 역사 있게 되고요, 찬송하면 내게 기쁨이 넘치는 응답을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평화신대 잘 하셨는데 여러분 찬양을 받은 줄 믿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손들고 기도하면 다니엘에게 응답했던 기적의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 두 손 드십시다. 혹시 여러분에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다니엘처럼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건강의 문제입니까? 물질의 문제입니까? 자녀와 가정의 문제입니까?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주여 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열여덟 살 빅토리아에게 은혜를 주셔서 영국이 세계적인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됐던 것처럼 내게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을 통해서 기도하겠습니다.